안녕하세요. 오늘의 메뉴는 순대볶음입니다. 먼저 재료들을 영상과 같이 손질해주세요. 이제 볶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식용유, 간장, 설탕, 소금, 고춧가루를 넣고 모두 섞어주세요. 그리고 모든 재료를 넣으면서 천천히 볶습니다. 깻잎은 나중에 넣을게요. 순대도 넣고 열심히 볶아줍니다. 이번엔 양배추를 넣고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깻잎까지 넣으면 끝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